안녕하세요, 서진아빠입니다. 지금 이곳은 충북 제천이고요. 지금 현장에서 막 매입된 랭글러 루비콘 이 점 팔 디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 상품화 작업 거쳐서 제가 영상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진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때 저도 정말 너무나도 좋아했던 랭글러 시리즈 중 이제 랭글러 루비콘, 랭글러 제이케이죠. 랭글러 제이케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랭글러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음, 랭글러 시리즈가 이제 와이제이, 티제이, 제이케이, 제이엘 이렇게 해서 사 세대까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와이제이, 티제이, 제이케이까지는 다 타봤습니다. 어, 이제 와이제이, 티제이는 가솔린이고 얘는 이 점 팔 디젤이죠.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입니다. 이 점 팔 디젤. 현재 이천십이 년식, 그 다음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현재 주행거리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물론 소유자 변경 횟수는 약 칠 회 정도 지금 나오는데, 아시겠지만 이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으로 이제 타시는 차량이라기보다 뭐 이제 세컨 카로 타시다 보니까 이제 소유자 변경 횟수가 여러 번 있었죠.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차는 전혀 이상 없고 이제 세컨의 개념으로 타시다가 이제 차를 다시 되파시는 분들 때문에 그렇고, 어, 뒤쪽에 보시면 견인고리죠. 일명 히치 리시버도, 어, 구조 변경 승인이 나 있고, 현재 타이어 사이즈, 랭글러는 이 타이어가 거의 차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데, 지금 이사오 칠오 십칠 약 삼십일 인치급, radial 사이즈 이사오 칠오 십칠, 칠오 십칠이면 약 삼십일 인치급 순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뒤로 삼십팔 밀리미터 휠 hub space 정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브랜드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색상이 빨간색인 거 보니까 아마 스카이제커가 아닌 듯 싶어요. 원래 루비콘 환상의 조합이 이팔오 칠공 십칠 radial 사이즈 약 삼십삼 인치급 비에프 에이틴에 에이티나 이제 엠티를 장착하시고 휠 hub space 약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넣으시면 정말 예쁘죠, 차가. 거기에 이제 일 점 오 인치 lift-up까지 한다면 환상의 조합이죠.
또 이제 랭글러 루비콘만 가지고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랭글러 루비콘 사양에만 적용됐던 sway bar하고 axle lock이 있죠. 요걸 뭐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 sway bar 같은 경우 이제 아무래도 임도나 오프로드 주행을 하시게 되면 이제 휠 트러블이 안 나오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stabilizer가 빠지면서 링크대가 빠지면서 이제 타이어가 노면의 접지력을 이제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axle lock은 자동차에 보시면 이제 differential이라는 일명 대우통이죠. 대우통. 대우통의 기능이 그 차에서 생길 수 있는 그 under steering 현상과 이제 over steering 현상이 있죠. 예를 들어서 좌측이나 우측으로 크게 선회를 한다고 했을 때 선회하는 방향 쪽의 바퀴와 바깥쪽의 바퀴는 당연히 회전의 차이가 있겠죠. 안쪽은 조금 돌라 그러고 바깥쪽은 많이 돌라고 하는 그런 under steering 현상이 있죠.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아, 예를 들어서 뭐 오프 주행 시 이제 노면의 접지력이 있는 차에 이제 토크가 전달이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뒷바퀴 한쪽이 떴을 때 그쪽은 이제 바-, 노, 노면에 닿지 않다 보니까 그쪽이 회전을 하죠. 그럼 반대편 바퀴는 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axle lock을 넣게 되면 바퀴 한쪽은 접지력을 잃었고 한쪽은 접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슬립을 방지해주고 같이 동일하게 회전을 일으켜서 차가 이제 그 험로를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xle lock과 sway bar, 아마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여기 뭐 핸즈프리 리모컨 들어있고, 어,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 팔만 오천칠백삼십 킬로미터 보이네요. 오토 미션이고 사륜이죠. 그 다음에 full auto 에어컨, 그 다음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도 들어가 있고, 이제 후방 카메라 나옵니다. 이제 블랙박스 돼 있고, 아시겠지만 랭글러 루비콘은 지붕이 다 열리죠. 컨버터블입니다. 다 열립니다. 그 다음에 시 가죽도 이제 루비콘 전용은 아니지만, 어, 레자, 레자로 지금 씌워 있습니다. 앞뒤로 다. 그러니까 오프로드를 저도 한때는 많이 했었는데, 물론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지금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하체를 이 보시면 이 solid axle 현가장치는 랭글러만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뭐 맥퍼슨이나 더블유 이십일 타입이 아닌 이 solid axle 타입이 정말 최적의 오프로드 성능을 보여주죠. 코일 스프링은 승차감을 더 개선시켜주고, 제가 시운전 해봤는데 아주 상태 좋습니다. 승차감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hub space 삼십팔 밀리미터 들어가 있는 상태지만 고속주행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도 무방합니다. 하체에 지금 부식도 없고 누유도 없습니다. 바닥에 지금 코일 매트도 돼 있고 상당히 깨끗하죠. top을 한번 열어보고 싶은데 좀 시간이 안 돼서 죄송합니다. 뒤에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차주분들이 워낙 관리를 잘 하셔서 블랙박스도 투 채널입니다. 앞뒤로 다 달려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세컨 카로 타셔도 되고 오프로드용으로 타셔도 됩니다. 기타 뭐 랭글러 루비콘 앞에 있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뭐 개인적으로 전화 주셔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완전 무사고 팔만 오천 킬로미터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 이 점 팔 디젤입니다. 상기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어, 저희 오토업으로 오시면 시운전 및 시승, 그리고 실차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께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손끝이 시리더니 벌써 봄이 왔네. 봄 같은 바람이 불어 곳곳에 여느 때와 다른 듯한 이 기분이 반가워. 내일은 좀 다른 날이 되려나. 조금 더 그림자 깊은 밤.